몇 군데 병원 다니면서 가격 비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금액은 정해진 것이 없죠. 각자 개인의 얼굴에 따라서 수술법이 달라진다는 점 아시고요. 그러니 무조건 저렴한 곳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본인의 얼굴을 잘 파악해 주시는 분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그램 성형외과 정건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저희 아이그램 성형외과 상담의 꽃 박아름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그램 성형외과의 상담실장을 맡고 있는 박아름입니다.
실장님, 혹시 하루에 저희가 상담을 몇 건 정도 하고 있죠?
원장님 스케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 평균적으로 한 5건에서 한 8건 정도 상담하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다양한 상담 유형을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성형외과 상담 Q&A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Q&A를 하기 전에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실 수술만큼이나 중요한 게 상담입니다. 성형수술은 신체를 맡겨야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상담을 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환자분께서 본인이 어떤 수술을 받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병원에서도 환자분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야 수술할 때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상담 과정에서 병원에 대한 신뢰를 쌓을 수 있고 수술 전에 안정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셔도 상담을 꼼꼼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Q&A를 진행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질문은 제가 읽어볼게요. 성형외과 상담 전에 환자분들은 어떤 것을 준비하면 좋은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질문 리스트 작성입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성형외과를 방문하시게 되면 보통 비용적인 부분은 상담실장님과 상담을 하고 수술 방법이나 디자인적인 부분은 원장님과 상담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상담실장님과 원장님께 각각 어떤 질문을 할지 구분을 해서 질문 리스트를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실장님 의견과 비슷한데요. 개선하고 싶은 점 한 3가지 정도를 준비해 오시면서 스스로에게 정말 이 수술이 필요한지, 왜 필요한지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 정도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수술 방법이나 마취 방법, 그리고 사후 관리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과 방문하시는 성형외과 원장님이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잊지 않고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장님, 혹시 제가 말씀드린 부분 외에 상담 오시는 분들이 자주 놓치는 것들이 좀 있을까요?
눈수술 상담을 받으러 오실 때 눈화장이 너무 짙게 되어 있으시거나 본인 눈동자와 너무 차이나는 렌즈를 끼고 오시면 아무래도 정확한 디자인 상담을 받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형외과 특성상 수술로 인해 스케줄 변동이 잦기 때문에 3시에 상담 예약을 하셨어도 상담 시작이 조금 더 늦어질 수 있어 저희가 항상 대기시간 안내는 해드리지만 방문해 주실 때 시간을 여유롭게 잡고 오시는 편이 좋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아마 많은 분께서 궁금해 하셨을 부분일 것 같은데요.
수술 상담을 할 때 닮고 싶은 연예인 사진을 가져가면 도움이 되나요? 입니다. 실장님께서는 어떠세요? 상담해 주실 때 환자분들이 사진을 가져오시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나요?
네, 아무래도 가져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사진을 가져오시면 원장님과 상담을 하실 때 사진 속 인물과의 차이점을 비교하면서 원하시는 모양이나 어울리는지 한 번 더 체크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진 가져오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사진을 가져오시면 많이 도움이 되죠. 연예인분들의 사진뿐만 아니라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종종 저희 병원에서 수술한 분들의 사진을 가져오신 분들을 꽤 좀 많이 봤습니다. 네.
원장님 자랑하시는 거 맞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그렇게 사진을 가져와 주시면 상담 받으시는 분이 원하시는 눈 before하고 애프터를 제가 이제 확실하게 아니까 훨씬 수월하죠. 실장님, 그럼 요즘에 환자분들이 많이 갖고 오는 연예인 사진이 혹시 어떤 건지 아시나요?
많이 언급되는 분들을 꼽아보자면 눈은 장원영님, 수진님, 서류님 이렇게 세 분을 많이 언급되는 것 같고요. 코 같은 경우에는 수진님이나 신세경님이 많이 언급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 드릴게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상담 시 가장 난감할 때는 언제인가요? 실장님은 언제가 가장 난감하셨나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수술법을 상담 받으시는 분께서 원하시지 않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저희는 최대한 수술 만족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그 수술법을 추천해드리지만 주변에서 그 수술법이 안 좋다라고 말씀해주시면서 좀 꺼려하실 때가 있어요. 물론 그 불안감은 너무 잘 이해하면서도 참 난감하죠.
맞습니다. 요새는 많이들 알아오시고 또 여러 병원들을 이미 다녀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가끔 오히려 제가 시험대 위에 있는 기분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 사실 성형외과 수술이라는 게 수학 문제처럼 답이 정해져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상담 받으시는 분이 본인 눈이나 코에 적합하지 않거나 무리가 되는 경우에도 무조건 한 방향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조금 난감합니다. 예를 들면 눈 수술을 원하시는 분인데 저는 무조건 비절개만 할 거예요, 이거나 아니면 눈매 교정은 안 좋다고 알고 있어서 저는 절대 안 할래요 라고 확고한 생각을 안고 오셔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수술법이 본인과 잘 맞는다면 너무 다행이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상담을 통해서 왜 그 수술법이 본인 눈에 필요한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환자분께서 수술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에서 많이 조사해 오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인터넷 정보가 정확하지 않거나 적합하지 않은 경우도 많아서 좀 위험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너무 인터넷에 써있는 말만 믿지 마시고 직접 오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길 권유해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제가 상담하다 보면은 필기만 너무 열심히 하셔서 정작 제가 환자분 얼굴 잘 못 보고 상담이 끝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리고 가끔 이제 동행분들이 오시면은 어떤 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상담 영상 촬영을 제 코앞에서 이렇게 가까이 하세요.
물론 상담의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싶으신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지만 어떨 때는 이제 원활한 상담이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합리적인 비용으로 수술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실장님께서 팁을 좀 주시겠어요?
우선 미리 고려해 보셔야 할 거는 수술 방법에 따라 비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건데요. 정확한 비용은 원장님과 상담까지 마친 후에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술이다 보니 비용 부담이 많이 느껴져서 이벤트 수술이나 저렴한 곳을 찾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수술의 결과 만족도는 비용에 달린 게 아니라 수술 집도하는 의료진의 실력에 달려 있으니 꼭 신뢰할 수 있는 의료진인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손품, 발품을 많이 하시니까 몇 군데 병원 다니면서 가격 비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금액은 정해진 것이 없죠. 수술하기 쉬운 눈이나 코가 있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처음 수술 받는데 너무 어려운 케이스도 많거든요. 각자 개인의 얼굴에 따라서 수술법이 달라진다는 점 아시고요. 그러니 무조건 저렴한 곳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본인의 얼굴을 잘 파악해 주시는 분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보는 성형외과 광고 글들 있잖아요. 그 광고 페이지를 자세히 보면은 자그마한 글씨로 이제 해당되는 부분과 해당 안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나눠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지나치게 싸면 분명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여러 병원을 둘러보시고 믿음이 가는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형외과 상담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함께 촬영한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었고 앞으로도 종종 유익한 정보 전달해드리고 언제든지 저희 병원 편하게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박아름 상담실장님과 함께 성형외과 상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함께 눌러주시고요.
구독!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